안녕하세요. 별게 다 불만인 남자 쿠사진입니다. 내가 이 영상을 원래 되게 초반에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래도 이걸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하는 고민을 정말 많이 하다가 인터넷에서 어떤 인터뷰를 보고 아, 이건 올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찍게 됐습니다. 일단 먼저 앞에 보여준 대로 사람을 죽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게임 캐릭터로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게임 캐릭터가 HP 만피 100에 하루 동안 자연회복을 타는 양이 10 차는 캐릭터가 있어요. 오, 존나 구린데? 리셋을 한번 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어제 그렇게 있는데 그 캐릭터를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한 데미지 100을 입히던가 또는 하루 이내에 최대 110의 데미지를 얘한테 입히면 얘는 죽어요. 그렇죠? 그럼 이거를 사람으로 대입해서 얘기해 볼게요. 사람인데 똑같이 HP 100에 하루 회복되는 회복량이 10이에요. 그럼 얘를 죽이려는데 하루 데미지 100이나 110의 데미지 입히려면은 뭔가 증거가 많이 남잖아요, 보통. 그래서 얘를 확실하게 죽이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얘를 매일매일 데미지를 한 7에서 8 정도만 계속 주는 거야. 매일매일. 이렇게 주다 보면은 얘는 죽습니다. 이게 왜 죽느냐? 사람은 거기에 정신력이라는 게 붙어요. 그리고 이 정신력이 무너지면 사람은 죽습니다, 보통. 이런 일이 어디서 많이 벌어지느냐? 대표적으로 단체 생활하는 곳, 그러니까 뭐 학교, 남자 같은 경우에 군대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회사 이런 데에서 많이 일어나는 경우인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학교를 가든가 뭐 군대에 가 있든가 회사를 가는데 거기서 어떠한 내가 쉽게 말해서 개기기 힘든 존재, 뭐 나보다 힘이 세다든가 어떤 권력자라든가 아니면 나랑 비슷한 새끼들인데 그게 다수야. 이런 애들이 나를 괴롭혀, 나를 힘들게 하고, 근데 그게 매일매일 이어져. 매일매일. 이렇게 되면은 이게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지금 말한 학교, 군대, 회사 같은 경우에는 공통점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우리는 그렇게 학습되어 있죠. 반드시 가야 하는 곳. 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배우기 위해서, 나중에 졸업해서 뭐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군대 같은 경우에는 뭐 안 간다 그러면 나라서 끌려가니까, 깜파에 넣겠다고 하니까, 범법자 만들겠다고 하니까 끌려가는 거고, 그리고 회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가는 곳이란 말이에요. 아, 그렇게 해서 가는데 그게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해. 그러면은 이 괴롭힘 당하는 사람이 어떤 심리가 갖게 되느냐? 원래 앞서 말했던 그런 뭐 여러 가지 목적들이 다 사라지고 이제 내가 내 발 스스로 걸어서 내가 괴롭힘 당하러 가는, 고통받으러 가는 곳이 되는 거예요. 근데 방금 말했듯이 그런 식으로 우리는 교육되어 왔고 그런 식으로 학습되어 있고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걸 벗어나기 힘들어.
그러다 보니까 계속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받다 보면은 이제 얘가 마지막으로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얘도 사람이다 보니까는 이 굴레를 끊고 싶다고. 이 굴레를 끊기 위한 선택으로 뭐 선택하냐면은, 아, 씨발, 내가 죽어야 끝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아닐 것 같죠? 실제로 그렇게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겪은 사람들은 막상 그 상황에 겪고 있을 때는 뭐 주변은 그런 얘기 하지, 뭐 사회에 그 말해라, 뭐 경찰에 신고해라, 뭐 주변에 알려라 뭐 하는데, 실제로 그 단계까지 와버리면은 이 사람이 존나 논리적이고 존나 냉정해져. 그래갖고 그런 거에 기대했을 때 그 기대는 그곳들이 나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거기에 정말 요청을 했을 때 당연히 안 된 결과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될지 상상이 돼. 그럼 그걸 요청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보통 열에 열둘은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죽을 생각만 하고 사는 거예요. 어디서 어떻게 죽어야 제일 깔끔할까 뭐 이런 생각? 근데 그 와중에 그렇게 아직 죽음으로 인해서 실행이 되기 전에 얘네들이 계속해서 괴롭혀. 그러면은 이 여기에 패턴 하나가 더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이건 예외 패턴 중 하나긴 한데, 그래서 난 이미 죽을 거잖아. 난 이미 죽을 거니까 그런 말 있죠? 구석에 몰리면은 고양이가 쥐를 문다고 하죠. 뭐가 이상한데? 뭐 아무튼 그런 패턴으로 얘가 궁지에 몰린 거야 지금. 그 상황에서 나를 괴롭히는 애들 계속 괴롭혀. 그러면 나 어차피 죽을 거니까 사회의 법이고 지랄이고 알게 뭐야. 그래 걔를 내가 죽이는 거야. 아, 죽이려고 드는 거야. 근데 그게 전혀 그 상황상으로는 이상한 게 아니에요. 완전 자연스러운 거야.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갖고 이거에 대해서 하나 좀 예를 들 수 있는 사건 중 하나가 뭐였냐면은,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임병장 사건이라고 있어요. 그때 내가 그 사건을 듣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봤을 때 진짜 개소리 들었었는데, 내가 친척들이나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할 때마다 난 다 욕을 했어. 이 씨발 이게 뭔 개소리냐고. 와, 진짜 사람같이 안 보이더라고 진짜 그 순간에는. 그게 무슨 사건이었냐면은, 임병장이라는 게 병장이에요. 병장. 군대에. 병장이면 전역이 얼마 안 남은 사람이죠. 그런데도 그 사람을 뭐 주변 사람, 주변의 후임들과 뭐 그런 사람들과 간부들까지 포함하고 얘를 존나 힘들게 괴롭혔다고 해요. 그래갖고 얘가 참고 참다가 도저히 못 참아갖고 실탄을 낀 총을 들고 내무실 총기 난사를 하고 간부들도 몇 명 죽이고 그러고 도망가다가 자기 자살하려고 쐈는데, 걔가 순간적으로 무서웠는지 삐스레가 났는지 해갖고 중상으로 해서 실려가서 걔가 말을 다 하고 그렇게 해서 알려지게 된 사건이에요.
그 상황을 봤을 때 그때 보통 평가가 어땠냐면은 이병자 이거 미친 새끼라고 이거. 아 이게 사람 새끼냐고 사람에 총을 쏘냐 술탄 든 거를 막 이런 말이 나왔어. 야 그게 왜 잘못된 거냐? 야 걔는 최후의 저항이었어 그게. 근데 그거를 그 고통이 어떻고 걔가 어떤 심리를 가졌을지 아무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말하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법을 만들면 이게 뭐가 되나요? 그래서 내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여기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법으로 무슨 소년을 보내고 벌금을 물리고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법안을 만들려면은 최소한 그 괴롭힌 애들이 괴롭혔다고 판정이 났다고 치면은 걔네들이 괴롭힌 상대한테 걔네도 언젠가는 경제생활 할 거 아닙니까? 뭐 나중에 땅을 사든 뭐 아파트를 사든 뭐 땅 투기를 하든 뭐 회사의 월급쟁이가 되든 뭐 사업을 하든 할 거 아닙니까? 그럼 거기에서 벌어들인 수익금에 대해서 강제로 절반을 얘한테 입금을 시키는 거야. 계좌이체를. 그리고 그 법을 만들고 실제로 실행을 하는 거지. 내가 봤을 때 그 정도는 해야지 얼추 좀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걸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인 법안이 될 것 같고. 아니 뭐 그거 한번 그냥 그거 지나가면 끝인데 그거 갖고 뭐 그렇게까지 평생 동안 고통받게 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자세한 이유와 그 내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된 계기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알려드리겠습니다. To be continue.